오늘은 러시아 2일차입니다. 우리 남편과 지금 왔습니다. 여기는 풍경이 너무 좋아요. 너무 좋고 지금 여기는 앞바다고 우리 남편도 너무 <laughs> 즐거워하네요. 완전 좋아요. 이게 너무 풍경이 멋있어요. 우리 신랑이 난리 났다. 사랑하는 남편이. <laughs> 계속 올리겠습니다. 마트에 우리 한국 설탕도 있네요. 한국 프리마트. 여기 초록 보이시죠? 와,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어요. 우리 한국의 물건들은 참 많네요. 이 마트에서 지금 팔고 있어요. 새우라면을 먹고 있어요. 굉장히 맛있네요. 막 밖에는 막 추운데 들어와갖고 지금 이 마트에 들려가지고 새우라면을 한 개 먹고 있거든요. 정말 좋아요. 최고죠, 최고.